쿠팡 로켓 배송 손 마사지기 추천 리뷰. 메디니스 휴먼터치 핸드케어 마사지기 MVP-7790은 정말 뛰어난 제품입니다. 여러 리뷰를 살펴보면 손과 손목을 동시에 편리하게 마사지해주는 점이 특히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온열 기능 덕분에 따뜻한 지압이 가능해 혈액순환에도 도움이 된다고 하네요. 강도 조절이 3단계로 되어 있어 개인의 취향에 맞게 선택할 수 있는 점도 마음에 듭니다. 사용법이 간단하고 무선으로 사용할 수 있어 언제 어디서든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에서 매우 실용적입니다. 디자인도 깔끔하고 고급스러워서 선물용으로도 좋습니다. 가족 모두가 만족하며 사용하고 있다고 하니 손을 많이 사용하는 분들께 강력 추천드립니다. 하루 15분씩 사용하면 손 건강을 챙길 수 있는 효자템이에요. 홈플래닛 고급형 온열 손손목 마사지기는 정말 많은 분들이 만족하고 계신 제품입니다. 특히 운동으로 손목이 아픈 분들에게 큰 도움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온열 기능과 강도 조절이 가능해 사용자가 원하는 대로 조절할 수 있는 점이 매력적입니다. 특히 6개의 자동 마사지 코스가 있어 다양한 느낌으로 마사지를 받을 수 있다는 점이 인상적이에요. 일부 사용자는 강도가 다소 세다고 느끼기도 했지만 적당한 강도로만 사용하면 시원함을 느낄 수 있답니다. 타이머 기능 덕분에 15분 정도 사용하면 딱 좋다는 의견도 많았어요. 디자인도 세련되고 가벼워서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으며 C타입 충전기로 편리하게 충전할 수 있는 점도 장점입니다. 손과 손목을 동시에 관리할 수 있어 실용적인 아이템으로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하루의 피로를 풀어주는데 이보다 더 좋은 아이템은 없을 것 같아요. 제스파 피어리스 에어 손 마사지기 ZP5600은 정말 많은 직장인과 손을 많이 사용하는 분들에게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이 제품은 6가지 마사지 모드와 강도 조절 기능이 있어 개인의 취향에 맞춰 사용하기에 너무 좋습니다. 특히 오픈형 디자인 덕분에 손 위치 조절이 용이해 편리하다는 후기가 많습니다. 온열 기능도 추가되어 있어 마사지를 받으면서 따뜻함을 느낄 수 있어 손목 통증 완화에 큰 도움이 됩니다. 무엇보다 무선이라서 사용하기에도 편리하고 디자인 또한 깔끔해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립니다. 배터리 사용 시간은 약간 아쉬운 점으로 지적되지만 충전하면서 사용할 수 없는 점을 감안하면 충분히 매력적인 제품입니다. 여러 연령층에서 쉽게 사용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이처럼 다양한 기능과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난 제스파 피어리스 에어 손 마사지기는 적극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